작은 알림판을 신문지를 말아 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플라스틱 포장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꽃도 만들어 봤고요. 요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신문지를 철사를 가지고 마른 후에 이렇게 신문지는 말아 주고요. 철사를 빼줍니다. 그럼 요거 가지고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말아놓은 신문지에 접착제를 칠한 다음에 꽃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면은 요거 가지고 할 거예요. 두 개를 하면은 상당히 단단해져요. 이렇게 어느 정도 간격을 둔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줄 겁니다. 순서대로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글루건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붙여줬으면은 그 끝에 부분은 가위로다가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면 되죠. 이렇게 붙였으면은 요것도 한번 여기다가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붙인 다음에 옆에 꽃을 만들어 가지고 장식을 꾸며 보겠습니다. 이런 꽃은 플라스틱 노끈 있죠? 이걸 가지고 이용해서 한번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약간 둥글게 이렇게 잘라주면은 꽃잎 모양이 나오죠? 요걸 가지고 신공에 꽂아서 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나오죠. 접착제 같은 걸 이용해서 흰 공에 이렇게 꽂으면 되죠. 이렇게 꽃이 만들어지면은 요걸 가지고 요런 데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요런 데 여기 보면은 요런 부분이 좀 밋밋하기 때문에 한번 다른 걸 가지고 플라스틱 포장끈을 가지고 한번 붙여 볼게요. 이런 이제 포장끈을 잘라 가지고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줄 겁니다. 붙여주고 꽃도 붙이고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완성이 다 됐죠? 그러면 이런 가는 철사를 신문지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줘요. 그럼 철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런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달라붙죠? 그러면은 이런 알림판이 만들어져요. 요거를 한번 벽에다 한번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알림판이 만들어졌죠? 어때요? 집에서 한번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만들어 보세요.